네, 안녕하세요. 한라캐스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뭐 다시 한번 지금 강력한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거 언제쯤 본격적인 상승 나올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한번 살펴볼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한라캐스트의 주가가 최근 들어서 이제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신고가도 뚫어냈단 말이에요. 근데 뚫었으면은 좀 쭉쭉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며칠간은 주가가 잠깐 쉬어갔죠. 그래서 여기서 주가가 쉬어갔던 이유는 앞전에 한라캐스트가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떴어요. 그래서 보면은 한라캐스트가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 이게 12월 5일에 떴으니까 이거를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요. 자, 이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가 뜨고 나서 그 다음날부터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또 투자 경고 종목으로 한라캐스트가 지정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거를 피해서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투경에 걸리면요, 뭐 증거금률도 올라가고 신용도 못 쓰고 이런 제약사항이 생기기 때문에 이 투경을 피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보통은 이 급등주들이 투경 걸리거나 아니면 투경 지정 예고 공시가 나오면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라캐스트도 그런 이제 수급적인 영향을 받아서 정확하게 투경 예고 뜨고 나서 한번 쉬어가는 흐름이 나온 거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면은 막 주가가 완전히 꺾여서 내려간다라거나 아니면 시세가 끝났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들죠. 원래 이 정도로 이제 많이 올라가고 주가가 이제 꺾일 거였으면은 여기서 꺾여서 내려왔어야 되는데 일시적으로 조정 나오고 또 이게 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버텨주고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흐름들 나왔을 때 단기 조정 주고 이제 올라가는 흐름 나올 거니까 뭐 한라캐스트 지금 조정 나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전혀 겁먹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정의 이유 자체가 사실 뭐 투경 지정 예고였기 때문에 이거는 잠깐 그냥 쉬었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조정의 명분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로봇주가 꺾이려면은 이 로봇 테마가 전체적으로 뭐 내려가거나 그래야 되는데 지금 시장도 좋고 사실 로봇 테마가 꺾일 이유가 전혀 없다. 여전히 로봇은 강하고, 그리고 지금 코스닥 차트를 잠깐 살펴보면은 이게 최근에 또 고점 라인 여기를 뚫어냈잖아요. 그래서 시장 자체도 지수 자체도 지금 고점 라인 뚫어내면서 강세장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장이 좋으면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지 아세요? 성장주들이 가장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최근에 시장 많이 올라갈 때 이때 가장 많이 올라간 테마 중 하나가 로봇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장이 꺾이는 게 아니면 로봇 테마 안 끝납니다. 계속 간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사실 이 고점 라인을 또 뚫어냈는데 이 지수도 신고가를 찍고 있는데 로봇 테마가 꺾일 이유, 한라캐스트가 꺾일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수가 먼저 이제 고점을 뚫어냈으니까 지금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 종목들이 뭐냐면은 신고가를 뚫어놨거나 아니면 이제 막 신고가 돌파를 또 앞두고 있는 종목, 여기서 시세가 이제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한라캐스트는 그런 요건에 지금 충족을 하죠. 이게 뭐 로봇 테마가 아니었어도 앞전에 고점 한번 뚫어놓고 잠깐 조정 나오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뭐 지수가 계속 강하니까 한라캐스트도 다시 이제 거래 빵 터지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조정이 나올 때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차트 힘이 약해지면서 보통은 이렇게 밀려야 돼요. 근데 안 밀린다? 앞전처럼 이렇게 버틴다? 이때도 거래 줄어들었죠. 그러면 다시 간다. 버티면 간다. 자, 이런 흐름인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한라캐스트 저는 이제 고점 라인 계속 뚫어낼 거다, 또 신고가 돌파해줄 거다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처럼 이거 신고가 또 돌파할 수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돌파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아니다 나는 고점 나온 것 같다 그래도 생각하시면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저는 이제 돌파를 본다라고 앞전부터 이거를 말씀을 드려왔거든요. 그래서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9월 달부터 뭐 아직 목표가 멀었다, 결국 여기까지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시작하면서 또 알려드렸고, 뭐 10월 달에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도 급등 나오기 직전에 이제 11월 27일 날 이거 신고가 대폭등 임박했다라고 하면서 이 가격은 찍어야 끝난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렸어요. 11월 달에 이제 단기 눌림에도 결국은 간다. 그래서 지금 한라캐스트의 이제 주가를 보면은 이게 상승이 뭐 하루 이틀 만들어진 게 아니죠. 꾸준히 우상향을 해오면서 상승 나오고 조정이 나와도 밀고 가고, 조정 나와도 밀고 가고, 조정 나와도 밀고 가고, 이런 패턴이 계속 나와주고 있으니까 이번에 잠깐 이제 쉬어가더라도 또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이게 큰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거래가 어디서 터져요? 거래가 터졌다 줄어들었다 터졌다 줄어들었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거래가 터질 때는 양봉이죠. 그럼 매수의 힘이 센 거래량이 들어왔고, 조정 나올 때는 거래 팍 줄어들고, 또 매집 들어올 때 자, 거래 팍 터지면서 양봉에서 터지고, 그럼 이거는 지금 올라갈 때 터진 거래량밖에 없는 거예요. 매집의 거래량. 그럼 고점이 나오고 꺾이려면 들어왔던 물량들이 나가거나 매도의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전혀 그런 거 없죠. 그러면 당연히 한라캐스트의 주가 상승 지속이 될 수밖에 없고, 지금 한라캐스트가 이제 주목받는 이유가 또 이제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 진출 성공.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로 이제 편입이 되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로봇주 안에서도 가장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부각이 되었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던가 뭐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 있잖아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월봉 잠깐 살펴보면은, 자, 물론 얘는 이제 개별적인 재료도 있어요. 뭐 삼성의 또 자회사로 이제 편입이 되는 모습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있는데, 어쨌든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이제 부각이 되면은 이렇게 이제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 자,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이건 로보티즈라는 종목인데 얘도 사실 마찬가지죠. 주가가 이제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올해 들어서. 자, 근데 얘네가 먼저 이렇게 치고 세게 올라가니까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후발주들이 있어요, 후발주들. 그래서 뭐 한라캐스트 같은 종목들도 이제 그 중에 하나고, 근데 사실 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많이 올라간 게 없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는 나와야죠. 그래서 한라캐스트 상승 여력이 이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아직은 훨씬 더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뭐 차트의 흐름이나 명분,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을 봤을 때 지금 꺾여서 내려올 이유는 전혀 없고 오히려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 나올 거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한라캐스트를 만약에 내가 지금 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아직은 매도를 할 때 아니죠. 지금보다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홀딩 관점인데 들고 있으면 홀딩인데 내가 들고 있어도 사실 지금 같은 타점들은 뭐 추가 매수를 하거나 비중을 실어볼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안 들고 있으면 다음 폭등 나오기 전에는 담아놔야 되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한라캐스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제 매집을 할 때 뭐 추가 매수를 하든 비중을 실든 저가 매수를 하든 타점을 잡을 때는 싸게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조금이라도 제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한라캐스트의 타점을 잡을 때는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올 때 급하게 따라잡지 않는다. 우리는 눌림을 노리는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예요, 거래. 그래서 이 거래량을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앞전에도 올라갈 때 보면은 거래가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거래량만 한번 보세요. 거래량을 보면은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타점이 어디냐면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 때, 거래가 줄어들 때 이 타점이잖아요. 그럼 이런 타점들이 언제 나와요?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그러면 주가 잠깐 쉬어갈 때 거래가 팍 줄어들면은 타점 나오고 다시 거래 터지면서 급등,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이런 식이니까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 쉬어가면서 눌리면서 거래가 바닥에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그럼 사실 지금부터는 타점이 나온다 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거래가 거의 바닥을 치는데 주가 잘 쉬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꺾이는 흐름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라캐스트는 이제 눌림이나 뭐 추매 아니면 매집 타점 잡을 거면은 사실 지금 구간도 지금부터도 매집 타점이 나온다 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노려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이 눌림 타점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꾸준히 올라가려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라캐스트의 이제 타점을 잡을 때도 그렇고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이는 타점들을 좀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라캐스트에서도 그런 움직임들이 좀 포착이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기 보면은 이 빨간 화살표가 있어요. 이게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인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자, 주포들이 매집하면 어떻게 돼요? 그 시점부터 주가를 밀고 올라가죠. 또 내려왔다가 최저점 바닥 구간에서 주포들이 매집하니까 거기서부터 주가 또 밀고 올라가잖아요. 자, 그럼 만약에 이 뒤에서 다시 한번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돼요. 그러면 그 시점부터 또 주가 많이 밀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한라캐스트를 매집을 하고 추매를 할 때는 이 두 가지 눌림 타점이랑 주포의 매집 반드시 집중해서 타점 또 잡아서 다음 상승 파동 노려볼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올라가기 전에 중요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지금부터 중요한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올 때는 이거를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면요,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 매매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저 성장하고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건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이제 매수, 매도하는 타점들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중요한 타점들이 임박했으니까 이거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꼭 구독하시고 구독 문자까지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라캐스트를 제가 앞전부터 올라갈 거다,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맞춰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주포의 움직임 포착하면은 여기서부터 올라가니까 이거 중요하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물론 한라캐스트도 그러고 나서 주가 올라갔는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 채널에서 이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주력주들 타점 잡고 매매할 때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라캐스트로 다시 돌아와서, 그럼 한라캐스트 지금 계속 신고가 뚫어내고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가 어디로 봐야 될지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한 3만원 정도 목표가 잡고 볼 겁니다. 왜 3만원이에요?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목표 선인 노란색 선 터치하러 간다라고 했는데 아직은 이제 터치할 듯 말 듯 하다가 터치를 못했어요. 그러고 뭐 들어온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도 충분히 상승 여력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위로 올라갈 때 매물대도 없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그 지점 닿는 데가 이제 한 3만원 정도니까 뭐 충분히 우리가 달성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목표가라고 보고, 그래서 3만원 잡고 매매를 해볼 건데 혹시나 중간중간에 이제 매매 전략이 달라진다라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뭐 단기 매수, 단기 매도 타점 나온다라거나 아니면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들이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리면서 또 같이 매매를 해볼 거니까 한라캐스트 한 주라도 들고 있다, 나는 이거 좋게 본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또 앞으로 나올 상승까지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매매할 때 이제 중요한 타점 나오는데 놓칠 수가 있잖아요. 이제 매수나 매도 타점 나왔는데 내가 일하느라 바빠서 못 볼 수도 있고 제 영상 이제 매번 챙겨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라캐스트 지금 또 이제 급등할 수 있는 흐름 임박했다라고 보여지는 만큼 바로 또 타점 집중하면서 매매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